안녕하세요 여러분, 행자다육입니다. 지금 보시는 이 아이는 콩고라는 아이고요. 이 아이는 무늬 콩고고 뒤쪽은 그냥 콩고. 제가 지금 백신 맞고 와서 이렇게 지금 이렇게 그 싹 나온 아이들 이렇게 골라서 그 옆에 병원 옆에 있더라고요. 그래서 좀 허전하고 해서 요 콩고 10개랑 그 다음에 칼라브리라 그러나 뭐 하여튼 이 아이 색깔대로 이렇게 사왔어요. 그리고 인터넷에다 제가 향나무 두 그루를 시켰거든요. 그래서 향나무 그 분 옆에 사이사이에다가 콩고랑 카리브라 <laughs> 이름도 어려워. 이렇게 그 입구 쪽에다가 예쁘게 한번 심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래서 저는 이렇게 그린 분갈이 용토를 제가 여기 화원에서 가져왔고요. 분갈이용, 꽃 관엽용, 채소 재배용, 실내 외 조경용 이렇게 돼 있어요. 이 아이를 넣고 칼라브리네, 얘가 칼라브리 콩고. 그리고 여기 참나무 오늘 왔어요. 예, 향나무. 이 아이는 모양 내기도 좋거든요. 키가 한 2m 정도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이 아이를 이용을 해서 여기에다가 제가 삽목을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네, 항토 분갈이 흙을 이용을 해서요. 이제 향나무 제가 비닐을 벗겨줬어요. 그런데 흙 속에 들어가면 이 아이가 이렇게 썩는 그 마사포, 부직포 이런 게 쌓여 있긴 한데, 이렇게 그 끈을 8조각으로 끈을 묶은 아이는 끈이 나이롱줄이에요. 예, 고무줄 나이롱줄이라 그거를 지금 제거를 하고 있어요. 이 아이를 지금 이제 가운데다가 제가 삽식을 해 주도록 하고, 그 다음에 콩고랑 카르비나, 아유 그거는 <laughs> 이름이 어려워 죽겠네. <laughs> 외워야 되는데. 하여간에 그거를 제가 사이드에다가 예쁜 꽃으로 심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분갈이 흙은 저는 그냥 이렇게 상토 5대 영양소가 다 들어있는 그 분갈이 흙을 쓰고 있고요. 지금도 어질어질하네요. 그런데 또 잠깐 이제 열나고 막 이러는 거는 <laughs> 좀 괜찮아져서 제가 택배를 주문한 거 하고 그 병원 옆에 팔더라고. 그래서 요즘 제가 많이 사들이질 않았기 때문에 그 입구 쪽에다 예쁘게 지금 장식을 해보려고 지금 하고 있답니다. 이게 좀 빨리 감기가 있었는데 빨리 감기가 없네요. 또 이 편집을 제가 혼자 하다 보니까 조금 느리고 답답해도 여러분 그냥 이해하시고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 아이는 제가 빨리 감기를 하려고 말없이 그냥 심는 장면만 빨리 감으려고 했는데 <laughs> 빨리 감기가 없어졌어. <laughs> 386 세대가 혼자 하다 보니까 이게 또 편집도 제가 폰으로 하나로 하고 있거든요. 그런데 빨리 감기가 없어졌네. 음악 깔아가지고 제가 이거 빨리빨리 감아서 보여주고 그렇게 하려고 했으나 <laughs> 뭐든지 마음대로 안 되는 거죠. 예, 상토가 모자라는 바람에 이게 10kg는 아니에요. 8kg? 네, 7kg 정도 되네요. 근데도 무겁네요, 이제는. 꽃이 굉장히 아름다운데 이름을 잘 모르겠어. 카브리나 뭐 이리 6, 7글자인데 카브리나 뭐라 그러는데 이제 내년쯤에 <laughs> 외우겠죠. 생소한 아이들은 제가 다육이만 하다 보니까 이 아이는 콩고 두 글자라 외울 수 있어요. 큰 콩고, 칼라 콩고. 그렇게. 이게 심는 모양이 좀 답답하긴 합니다. 제가 지금 더빙을 하면서도. 저는 이제 요거 더빙을 하고 이제 약 먹고 또 한숨 자도록 할 겁니다. 아, 여러분 코로나 무섭고 아프니까 무섭네요. 네, 제가 어저께 주사를 맞았어요. 백신을. 그랬는데 한 6시간 후에 알레르기 반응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119를 불러서 <laughs> 119 불러서 포천에 있는 송우리 거기 우리 병원에 제가, 예, 입원까지는 아니고 주사 2방을 놔주더라고요. 그래도 이제 119 부르니까 빨리 갔죠. 예, 병원에서도 열나고 이상하면, 예, 119 부르면은 빨리 응급실에, 예, 데려다 준다 하더라고요. 그래서 어저께 3시에 백신을 맞고 아스트라제네카인가 그거 1차 맞았어요. 1차 맞고 왔는데 갑자기 이제 열은 뭐 37도까지만 올라갔는데 저한테는 조금 안 맞았는지, 그래서 11시 반에 집에 도착했죠. 주사 2방 맞으니까는, 예, 또 말짱해졌어요. 그 알레르기 반응이 사람마다 틀린데, 알레르기 반응이 그게 기도나 뭐 이런 데 또 알레르기가 날 수도 있대네요. 그러다 보면 이제 호흡 곤란이 오고, 아무튼 무서웠어요, 여러분. 119 타고 가다 보니까 여러분 인생 별거 없더라고요. 예. 제가 이거는 어저께 사다 놓은 거라 오늘 조금 괜찮아서 제가 이렇게 작업을, 예, 하고 있답니다. 여러분들 아프지 마세요. 안 아픈 게 최고입니다. 더빙하는 목소리가 <laughs> 씩씩한 힘은 없죠. 그래서 세 가지 이렇게 세 개를 제가 편집을 했고, 이 아이 너무 느려 터져가지고 <laughs> 제가 지금 코로나19 그 백신 주사 맞은 거 수다 떨었습니다. 이제 9월 16일 날 또 2차 접종해야죠. 아무튼 무서워요. 여러분들 아프지 말고 행복하고 건강하세요. 자, 이렇게 더빙한 다음에 또 제가 앞뒤로 찍어 놓은 거, 예, 편집하겠습니다.
네, 이제 다 됐고요. 향나무가 그 박스 포장해서 오면서 위에가 구부러졌어요. 근데 이 아이가 모양 내기가 되게 좋거든요. 한 1년 후에 제가 모양을 내도록 할게요. 지금 물도 제가 충분히 줘야 되고 이제 노지 월동이 되기 때문에 예, 이 아이를 이렇게 제가 예쁘게 한번 꾸며봤어요. 자, 이렇게 여기 앞쪽으로는 율마. 그냥 여름에 이렇게 노지에다 놓고 저는 키워요. 이 아이는 향나무고, 그 다음에 여기 삼목캐논 아이, 이렇게. 그리고 콩고 이제 한 4포기 정도 남은 거 여기 조그만 여기 통분에다가, 예, 풀분에다가 제가 이렇게 심었고요. 그리고 여기 한쪽 분이 아니라 똑같이 쌍둥이를 어떻게 해놨느냐면 저기 양쪽 우리 그 가게 들어오는 입구거든요. 이렇게 보시면 이쪽에, 여기 보이시죠? 여기 <laughs> 여기 똑같이 이렇게 했답니다. 양쪽으로 이런 식으로 이렇게 큰 바위가 있고 이런 식으로 들어오는 입구 쪽이 좀 깔끔하고 예쁘라고 이런 식으로 했어요. 이렇게 양 옆에 사이드 워낙 들어오는 입구도 너무 넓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하면 예쁠 것 같아서 제가 이렇게 한번 해봤습니다. 예쁜가요? 요거 풀분은 작년에 사다가 제가 사용을 못하고 계속 놔뒀다가 지금 오늘 좀 한가하길래 제가 코로나 <laughs> 백신을 어저께 맞고 와갖고 지금 조금 살만하네요. 하루 지나니까. 이 아이는 콩고고, 아유, 이 아이는 이름이 어려워. 카르스타? 카르스타인가 그래요. 꽃이 피면 굉장히 아름다울 것 같죠? 이렇게. 자, 이렇게 보시면 콩고 큰 아이, 작은 아이는 뒤쪽으로 이렇게 하나 갔어요. 향나무. 이 아이는 모양 내기가 너무 좋아. 제가 몰라가지고 그 다른 나무를 했더니 별로 안 이쁘더라고. 그래서 이제 이 아이가 이제 많이 자라면 이렇게 예쁘게 모양을 제가 내줄 거예요. 입구 쪽에. 그냥 뭐 옮기기도 좋고 굉장히 큰 농분이에요, 여러분. 이렇게 여기까지 한번 제가 해봤답니다. 여러분 대단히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행자 다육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I love you.